이란이 유엔 산하 국제원자력기구와의 협력을 당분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최근 미국의 이란 핵시설 폭격에 대한 대응 조치로 해석됩니다. 이란 국영 매체 아이알아이비에 따르면 마수드 페제시키안 이란 대통령은 의회를 통과한 IAEA 협력 중단법을 이일 공식 발효시켰습니다. 이 법은 이란 과학자들과 핵시설의 안전이 보장될 때까지 아이에이이에이와의 모든 협력을 중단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에이이에이가 이란 핵시설을 사찰하려면 이란 최고 국가안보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 법은 이스라엘과 미국의 공습 이후 도입된 것입니다. 지난 십삼 일부터 이어진 이스라엘과 미국의 공습으로 나탄즈, 이스파한, 포르도 등 이란의 주요 우라늄 농축시설 상당 부분이 파괴되었으며 핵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과학자들도 다수 사살됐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이번 조치로 인해 아이에이이에이의 이란 핵사찰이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미 이란은 아이에이이에이가 설치한 감시 카메라를 철거했고 라파엘 그로시 IAEA 사무총장의 핵시설 접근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란이 공습에 대한 보복으로 핵무기 개발에 집중하는 것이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는 이란의 일부 시설이 건재하며 단기간 내 여러 개의 원심 분리기를 돌려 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이란의 핵무기 개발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려면 공습 전후 사라진 순도 육십 퍼센트 우라늄 사백팔 킬로그램의 행방을 확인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밝혔으며 이란은 이스라엘 공습 직후 해당 우라늄을 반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정보당국 일부에서는 이란이 아직 공개되지 않은 핵시설에서 우라늄 농축을 계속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 역시 이란이 핵시설을 재건할 능력이 분명하다며 외교적 해법을 위한 협상 재개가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공습 이전까지 이란은 미국과의 핵협정 복원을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군사적 충돌로 인해 핵협상 테이블로의 복귀가 시급해졌습니다. 구독 및 조태구알은 사랑입니다. 강, 강, 강.